콩두, 언덕부, 설립, 손수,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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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다 손이다. 콩두, 손, 서로 싸우다, 싸움투, 설립, 입구, 불다, 서서 입으로 부는 소리음, 일어서는 소리, 마칠경, 경이 있는 경, 경, 쇠금, 흑토, 금요일, 토요일, 마칠경, 경, 쇠금, 거울경, 경, 흑토, 경계경, 열십 묶는다. 소리음을 묶으면 한 문장 장, 언덕부, 문장장에 언덕, 막을장.
모르겠다. 다시 해라.
무기 들고 싸우는 모양, 투, 투에 콩과 손을 넣어 투, 서서 입에 악기, 음, 걸으며 서서 치는 꽹과리, 한자로 경, 걸으며 악기, 경, 주말인 금, 토요일에는 악기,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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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토, 경, 경, 음을 묶으면 한장장, 음, 묶어, 장, 장에 언덕 너어도 장.
투, 무기를 들고 싸우다 투와 제삿도구, 손을 합하여 싸울 투, 전투, 투쟁, 음, 서서 입으로 악기를 불어 소리를 낸다 소리음, 음악, 소음, 경, 소리음과 다리를 합하여 연주를 마치고 일어나다 마칠 경, 필경, 경, 마칠 경과 땅을 합하여 경계경, 경계, 환경, 공경, 경, 마칠 경과 쇠를 합하여 거울경, 안경, 현미경, 장, 소리음에 열십을 합하여 소리의 한 단락, 문장, 문장장, 문장, 훈장, 장, 문장을 적은 병풍 모양이다. 병풍으로 막다, 막을 장, 장벽, 보장.